반갑습니다. 코인 강남입니다. 오늘은 도지코인이 이제 박스권의 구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박스권 구간에서의 핵심 대응 전략에 대한 부분을 오늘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지코인 물려있다 혹은 도지코인 내가 저가 매수 기회에 노려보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앞으로의 매매에서 수익과 행복 잘 챙겨가실 수 있기를 바라겠고요. 저는 구독자분들 모두가 코인으로 강남에 집 한 채는 마련하실 수 있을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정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로 진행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코인 강남 이제 무료 추천 코인 7기 방에서는 지금 8번째 추천 코인이 나갔는데 지금 8번째 중에 2개 진행 중이고 그리고 6개 코인 200% 정도 합으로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 7번째, 8번째 코인들도 어제 8번째 코인 추천 나갔는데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통해서 입장 신청 진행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자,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을 오늘 이야기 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일단 도지코인이 이 과거의 시세를 전부 다 반납한 이 구간에서의 이 박스권 기간 조정을 지금 가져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자, 이 박스권 기간 조정을 자, 뚫어냈을 때는 추가 상승, 그리고 다시 이 박스권 구간을 이탈했을 때는 추가적인 낙폭을 좀 가져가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염두를 해두시면서 우리 보유 전략, 대응 전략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과거의 주요한 지지 구간이었던 구간, 우리 거래대금 터지면서 바닥의 가격대를 지지해주고 이 가격대를 거래량 없이 지지를 해주다가 자, 이번에 자, 이더리움 사태, 이더리움 가격 급락으로 인해서 여기 자, 100원 구간을 이탈했죠. 100원 구간 이탈하고 또다시 바닥에서 거래대금 수반하면서 이제 세력들이 가격을 좀 받아냈던 구간들이 65원에서 80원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 가격은 자, 누군가가 바닥에 저가의 물량을 담았고 그리고 다시 100원까지 끌어올리는 과정에서 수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은 노려봤으나 여기 100원에서의 저항을 받고 돌파를 하지 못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도 자, 비트가 자, 3200만원 근방까지 상승하는 과정에서 자, 우리 도지코인도 여기 100원을 또다시 돌파하지 못했어요. 자, 거래량 붙었습니다. 수급 붙었습니다. 하지만 여기 저항을 뚫어내지 못했다라는 거는 과거 이탈 시점부터는 이 강력한 지지가 저항으로 바뀌었고 저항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거래대금 동반하면서 뚫어내는 모습을 체크하기 전까지는 이 박스권의 등락이 지속될 가능성을 염두하시면서 좀 대응 전략을 세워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박스권 구간이 지속된다라고 봤을 때 자, 매도하기 좋은 구간은 90원에서 100원 구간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신규 매수하기 좋은, 저가 매수 좋은 혹은 추가 매수 좋은 구간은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 65원에서 80원 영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 자, 이제 분봉상으로 조금 더 우리 시간 1시간 분봉상으로 좀 더 살펴보도록 하면은, 자, 이 분봉상의 저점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가장 베스트는 65원, 70원 이 바닥에서 사는 것이지만, 자, 누군가가 돈을 써서 가격을 끌어올렸고 누군가가 돈을 써서 가격을 끌어올렸던 부분들을 고려하면, 자, 이 저가가 여기 65원까지는 이탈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면 자, 80원 근방까지만 조정을 받는다 하더라도, 자, 여기 80원 부근과 여기 밑으로는 즉 70원에서 80원 구간은 여러분들이 저가의 물량을 담아두셨다가 다시 수급 들어올 때, 다시 단기 시세 분출될 때, 자, 여러분들이 상승 과정에서의 단기 목표가, 자, 100원 목표로 분할 매도 진행하시면, 80원에서 100원이면 단기 20%거든요. 이렇게 짧게 수익을 챙기는 전략 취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만약에 여기 100원 라인을 역대급의 거래대금을 수반하면서 돌파한다고 한다면 여기서 시장가로 공략해서 대시세를 노려보시면 됩니다. 근데 자, 그 타이밍을 여러분들이 수급이랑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 부분은 좀 대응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카톡방 입장에서 도움 받으시기 바라겠고요. 자, 일단은 현재 구간 우리 기술적인 관점에서는 그리고 시간 분봉상으로 봤을 때는 자, 80원 그리고 70원 구간 매수하기 좋은 구간이니까 조정받고 저점 다지고 반등하는 그 타이밍 구독자분들이 잘 포착해가지고 추가 대응 신규 매수 기회 노려보셔라. 그리고 손절가 65원만 깨지 않으면 여기만 지지를 해준다면 여기서는 얼마나 조정받든 상관없이 어차피 다시 이 박스권 하단에서 상방까지 상승의 가능성이 높으니 이 매수 영역 구간 조정 시 분할 매수 관점으로 관심 가져보시고, 자, 이제 상승 시에는 싸게 잡았던 물량 올라가면 저항, 저항 체크했으니까 이 100원까지의 단기 목표가 대응 진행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이제 이상적인 매수 가격은 65원에서 70원 구간의 최저점 라인입니다. 하지만 이 매수 기회가 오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80원부터 조정 시 분할로 공략한다라는 것에 대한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우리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과거 이제 800원까지도 올라갔었던 코인이라, 자, 고가 대비해서, 고가 지금 800원 대비해서 마이너스 80% 이상 손실이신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그냥 기다리면 답이 없어요. 그래서 자, 말씀드렸던 추가 매수 진행하기 좋은 구간에서 평단가를 관리하셔야 그 다음번 상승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전환될 수 있다라는 부분 반드시 체크하시고 대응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 다음 주 현지 시간 26일에서 27일 미국 FOMC 금리 인상 일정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통상적으로 금리 인상한다고 했을 때 우리 암호화폐 시장이 출렁였던 부분들을 좀 가늠한다면, 자, 우리 다음 주까지 기다렸다가 우리 도지코인이 무너지면 그 무너진 바닥에서 저가 매수 기회 줄 수 있으니까 그 시나리오 참고하시면서 대응 전략, 매수 전략, 그리고 매도 전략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내일 더 유익한 암호화폐 시장과 정보, 그리고 코인 정보, 또 차트 분석 내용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